돈과 하나님, 하나님과 돈. 오늘의 말씀. 시편 49편 6절에서 11절. 메시지. 거만한 부자들이 나를 푸대접하는 어려운 상황이라 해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참으로 인생은 스스로를 구할 수 없고 혼자 힘으로는 곤경에서 벗어날 수 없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구원의 삯을 감당할 수 없고 감당한다 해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할 수 없다. 우리 힘으로는 블랙홀 속에 떨어질 운명에 대비할 수 없다. 누구나 볼 수 있으리라. 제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이라도 죽은 후에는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과 똑같은 신세인 것을. 자기 이름을 따서 동네 이름을 지은 자들이라도 결국에는 모든 재주를 뒤로하고 그들의 새 집, 관 속에 들어갈 뿐이다. 오직 그들의 영원한 주소는 공동묘지다. 말씀 묵상. 2018년 시민단체인 법률소비자연맹이 대학생 3,565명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10억 원을 주면 1년 동안 감옥에 갈 수 있냐는 물음이었죠. 결과는 과반 이상인 1,879명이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고 갈 수 없다는 응답자는 1,756명이었습니다. 2019년에 또 다른 조사의 질문은 청소년에게 10억 원이 생긴다면 죄를 짓고 1년 정도 감옥에 들어가도 괜찮겠냐는 질문이었습니다. 그 결과 초등학생 23%, 중학생 42%, 고등학생 57%가 긍정적인 답변을 내놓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조사 내용이 청소년 모두의 지표를 대변할 순 없지만 그래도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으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돈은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돈을 몰라서도 안 되죠. 그렇지만 삶의 중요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되진 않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늘 건강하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돈이 인생의 성공을 보장하지 않죠. 오늘 시인의 고백을 볼까요? 6절. 거만한 부자들이 나를 푸대접하는 어려운 상황이라 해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7절에서 9절. 참으로 인생은 스스로를 구할 수 없고 혼자 힘으로는 곤경에서 벗어날 수 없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구원의 삯을 감당할 수 없고 감당한다 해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할 수 없다. 우리 힘으로는 블랙홀 속에 떨어질 운명에 대비할 수 없다. 인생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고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아무리 삭시 많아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결국 인간은 언젠가는 죽음의 블랙홀로 빠져들게 됩니다. 10절에서 11절.
누구나 볼 수 있으리라. 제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한 사람이라도 죽은 후에는 어리석고 멍청한 사람들과 똑같은 신세인 것을. 자기 이름을 따서 동네 이름을 지은 자들이라도 결국에는 모든 재주를 뒤로하고 그들의 새 집, 관 속에 들어갈 뿐이다. 오직 그들의 영원한 주소는 공동묘지다. 입시의 목적이 돈인가요? 공허한 성공을 위해 달려가고 있나요? 하나님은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우리의 구원은 인간의 돈으로 지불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으로 값을 치를 수 있어요. 로마서 3장 24절. 그러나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얻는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는 선고를 받습니다. 신앙의 목적, 삶의 목적은 하나님의 뜻에 있어요. 그 뜻으로 사느냐 살지 않느냐의 문제입니다. 돈보다 예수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세운다면 돈과 결과는 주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주님의 뜻으로 살아가면 그 결과로 주님으로 인해 돈과 결과보다 더 값진 삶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잠깐, 경제활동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님을 알죠? 하나님을 먼저 알고 건강한 경제관을 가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기대합니다. 돈을 많이 벌기 위한 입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입시가 되길 기도할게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구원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돈이 우선시되는 시대에 하나님이 우선시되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나의 성공의 척도가 부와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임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건강한 경제관으로 돈을 잘 다스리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나의 직업과 활동으로 생기는 물질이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